안녕하세요. 중학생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사십 대 여성입니다. 그리고 남편과 이혼을 결심한 여성이기도 하고요. 남편과 이혼을 결심한 이유는 앞으로 차차 설명하겠지만 남편은 제가 돈에 환장해서 그런 거라는데 아니거든요. 제가 결정적으로 남편과 이혼을 결심한 이유는 더는 남편을 믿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남편 생각을 하면 배신감에 치가 떨려요. 몇 번이나 딸아이를 생각하면서 이혼만큼은 피하려고 했어요. 아이 대학 갈 때까지만이라도 겉으로라도 사이좋은 부부인 척 연기하며 살아볼까 그런 생각도 했고요. 아무래도 부모가 이혼을 하면 아이 학업에도 지장이 갈 것 같았고 자기 꿈을 위해 열심히 매진하는 딸에게 부모로서 더 도움이 되진 못할 망정 스트레스는 주지 말아야지 싶었으니까요. 그런데 눈치 빠른 딸이 저더러 지나가는 말처럼 자기는 괜찮으니까 엄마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러대요. 그리고 그 말이 저에게는 정말이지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굳게 마음을 먹고 남편에게 이혼하자 할 수 있었어요. 지인의 소개로 남편을 만났을 당시 남편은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었고 저는 소위 상위 십 대 그룹에 들어가는 회사에 다니는 직장인이었어요. 첫 만남부터 남편은 저에게 첫눈에 반했다 말하며 이후로 저에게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만큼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남편에 비해 여러 가지 조건적인 측면에서 제가 아깝다는 사람들의 의견을 뒤로하고 남편과 진지한 관계를 이어나가게 되었네요. 그러다 사귄 지 일 년 좀 넘었을 무렵 제가 해외 지사로 파견 근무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욕심이 컸던 저는 그 기회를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에 남편에게 헤어지자 했지요. 그런데 남편이 자기가 하던 카페를 접을 테니 자기도 따라가면 안 되겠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너무 부담스러워서 싫다고 거절했어요. 솔직히 당시에 저는 남편과 결혼까지 생각해 본 적은 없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파견 근무를 나간 지 두 달 만에 남편이 연락도 없이 정말로 카페를 접고 제가 있는 곳으로 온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 저는 그런 남편을 차마 밀어내지 못했습니다. 어느 정도는 도의적인 책임감도 느꼈으니까요. 그래서 이 년의 파견 근무를 마치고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돌아온 이후 남편은 다시 카페를 차렸고 저는 저대로 계속해서 직장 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벌이는 이미 소개팅을 했을 때도 제가 조금 더 잘 벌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남편에게 큰 기대라는 건 없었어요. 하지만 어쩐 일인지 세월이 지나도 남편의 벌이는 나아지질 않았고 그렇다 보니 제 월급에서 상당 부분이 생활비로 지출될 수밖에 없었지요. 참고로 지금이야 반반 부담이니 생활비를 각출해서 쓰니 하는 부부들도 많지만 십여 년 전만 하더라도 그게 그렇게 흔한 일이 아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막말로 돈이 안 벌려서 없다는 사람을 쪼아댈 수도 없어서 그냥 그러려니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한 삼, 사 년 전부터는 어째서인지 가져다주는 생활비가 백만 원 남짓으로 팍 줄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에 아이가 미술의 재능을 보이기 시작해서 교육비로 돈이 많이 들어가기 시작한 때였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남편에게 왜 이렇게 요새 가져다주는 생활비가 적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남편이 장사가 안 돼서 그런 걸 어쩌냐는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그 태도가 솔직히 뻔뻔하다고 해야 할지 하다못해 말이라도 미안하다 한마디 했으면 저도 그렇게 마음이 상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정말 없다는데 네가 어쩔 건데 라는 식으로 나오니까 저도 순간 욱하더라고요. 아니 순간이라고 표현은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언젠가 사정이 나아지겠지 생각하며 마음을 달래온 게 수년이었으니 그때 터져버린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그렇게 장사도 안 되는데 뭐 한다고 붙들고 늘어지고 있냐고 돈이 되는 일을 좀 찾으라고 화를 냈습니다. 그랬더니 저더러 자기 앞가림은 자기가 알아서 한다면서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라나요? 그리고 갈수록 뻔뻔해지는 남편의 태도에 저도 정말 신물이 나서 남편이면 남편 노릇을 하고 아빠면 아빠 노릇을 해야 하지 않냐, 당신은 책임감도 없냐 하고 저도 지지 않고 받아쳤어요. 하지만 이후로도 생활비로 인한 다툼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너무 구질구질하고 궁상맞아서 하다못해 친정에도 마음 편히 털어놓아 본 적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 남들은 그저 제가 자상한 남편을 둔 잘나가는 커리어우먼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다 작년에 애가 심적으로 많이 아팠어요. 아이 프라이버시도 있다 보니 자세한 이야기는 할 수 없지만 엄마인 제 손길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이었지요. 하지만 회사에서 주는 병가는 한정되어 있었고 그 병가를 다 썼다간 복직을 한다고 한들 제자리가 남아있을지 장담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하는 업계가 워낙 좁다 보니 작은 구설수에라도 오르내리는 건 피하는 게 상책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회사에 사표를 던졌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아파서 제가 집에 있는 동안에도, 그러니까 제 수입이 끊어지고 난 이후에도 남편이란 작자는 절대로 생활비를 백만 원 이상 가져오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은 제가 도대체 이걸로 어떻게 생활을 하라는 거냐고 따지고 드니 저더러 한다는 말이 돈 벌 때 따로 안 모아놓고 뭐 했냐입니다. 어이가 없어서 따로 어떻게 모으냐고 따졌어요. 아파트 관리비며 보험료며 이것저것 돈 들어갈 거 투성이었는데 당신이 얼마나 가져다 줬는지 생각해보라고, 장사한다는 사람이 그 정도 계산도 안 되느냐고요. 그리고 이건 여담이지만 물론 제가 번 돈을 전부 다 생활비에 썼던 건 아니에요. 일정 부분은 재테크도 하고 있었고 집도 두 번이나 넓혀서 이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런 모든 과정에 있어서 관심이랄 게 없었으니 딱히 느낀 바가 없었던 거겠지요. 그리고 저도 솔직히 남편이 알아줬으면 한 적도 없습니다. 그저 좀 더 나은 환경에서 딸아이를 키우고 싶은 욕심뿐이었지요.
하지만 막말로 제가 남자였으면 정말 자존심이 상해서 뭐라도 해서 돈을 벌어다 줬을 것 같은데 남편은 그런 소리를 듣고도 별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턴 저도 마음을 내려놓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포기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냥 애 아빠니까 같이 산다 생각한 거고 그나마 팔십만 원이라도 가져오는 게 어디냐 생각하게 되었달까요. 그러다 올해 초 아이의 상태가 호전되었고 그러면서 저도 다시 회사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경력 단절이 길지 않았고 현역으로 활동 중인 선후배들이 많아서 다시 취업을 하는 일이 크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지난 삼월 다시 회사라는 곳으로부터 월급이란 게 들어오니까 숨통이 트이는 느낌이 돼요. 남편이 얼마를 가져다 주건 말건 다시 어느 정도는 사람답게 살 수 있겠다 싶은 안도감도 있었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아둥바둥 살면서 별의별 감정을 다 겪는 동안 남편이 딴 주머니를 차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알게 된 계기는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일이었어요. 평소에 저는 남편 방에 잘 들어가지 않는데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정말 돼지우리처럼 지저분한데 손도 못 대게 했거든요. 거기에 카페에 관련된 세금 서류부터 시작해서 오만 가지가 자기만 아는 위치에 있다면서 어쩌다 청소라도 한번 해주려고 하면 아주 발광을 해댔으니까요. 그런데 엊그제는 제가 급하게 컴퓨터를 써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제 컴퓨터가 먹통이 돼서 도통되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남편 모르게 살짝 쓰면 되겠지 하고 남편 방에 들어갔어요. 남편은 마침 샤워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컴퓨터 화면을 딱 켜니까 은행에서 뭘 확인했었는지 그대로 창이 열려 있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엔 생각지도 못한 금액의 잔고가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제가 헛걸봤나 잘못 읽었나 싶어서 몇 번이나 자릿수를 세봤어요. 왜냐하면 잔고가 삼천만 원이 넘었으니까요. 그리고 더 어이가 없었던 건 송금 기록이었습니다. 매달 저에게 생활비라고 백만 원이니 팔십만 원이니 보낼 때 똑같은 액수를 시댁에도 보내고 있었더군요. 시부모님도 그러시겠지만 저도 시부모님을 생각하면 할 말이 아주 많습니다. 당연히 좋은 이야기는 아니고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이야기해야 할까 싶지만 결혼 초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고 아이가 태어나면서 갈등의 골이 깊어졌어요. 결혼하자마자 아이를 낳게 된 건 사실 시부모님의 영향이 컸거든요. 일욕심이 많아서 아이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낳고 싶었던 저에게 시부모님께선 저나 남편이나 나이가 젊은 것도 아니니 아이 건강을 생각해서라도 무조건 하루라도 빨리 낳으라며 얼마나 성화셨는지 몰라요.
그리고 아이를 낳기만 하면 키우는 건 도맡아 도와주시겠단 말씀도 몇 번이나 하셨고요. 그런데 막상 아이를 갖고 나니, 아니 아이의 성별을 말씀드리고 나니 태도를 싹 바꾸셨습니다. 당신들도 건강이 좋지 않으니 아이는 친정에 맡기던지 아니면 저더러 회사를 관두고 보라고요. 그리고 그제서야 시부모님이 그토록 기다리던 손주는 손자에 한정된 것임을 알게 되었고, 이후로 저는 친정어머니의 손을 빌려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친정어머니가 아이를 봐주셨으니 제가 매달 일정 금액의 돈을 보내드렸는데 이걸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렸더라고요. 그러자 시어머니께서 어떻게 부모를 두고 차별을 하느냐며 저를 불러 정말 눈물 콧물 쏙 빠지게 화를 내시대요. 그리고 이 무렵 이미 남편이 가져다주는 생활비가 제 월급의 반도 안 될 때였어요. 그래서 저도 억울한 마음에 하소연을 했는데 시부모님이 한마디로 그건 네 사정이지 내 알바가 아니라는 식으로 나오시는 거예요. 그러니 저라고 어떻게 좋은 마음으로 시부모님을 대할 수 있었겠어요. 게다가 그런 과정 속에서 남편은 단 한 번도 제대로 어떤 역할이란 걸 한 적이 없어요. 딱히 시부모님 편을 들지도 않았지만 제 입장을 대변한 적도 없었지요. 그리고 그래도 저는 그나마도 중간이나 지키고 있으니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자기가 번 돈에서 반도 안 되는 금액을 저한테 생활비랍시고 주고 나머지로는 지 하고 싶은 거 하고 시댁에 좋은 아들 노릇하고 그러고 살았더라고요. 주마등처럼 많은 기억들이 머리를 스치고 그 와중에 남편이 샤워를 마치고 나왔다가 저를 발견하곤 흠칫 놀라대요. 그리고는 자기 방문이 열려있는 걸 보더니 저더러 자기 방에 들어갔었냐며 묻는데 얼굴에 난처한 표정이 스치는 걸 제가 봤어요. 그래서 남편더러 나한테 뭐 할 이야기 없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오히려 큰 소리를 내며 저더러 할 이야기가 있으면 하라고 자길 떠보지 말라대요. 그래서 이제껏 돈 못 벌어와도 애 아빠니까 그래도 자기 딴엔 한다고 하는데 장사가 안 돼서 그런 거겠지 하고 수십 수백 수천 번을 이해했다고. 그런데 이제 보니까 뒤로 당신은 혼자 호의호식하고 살았더라? 하고 소리를 쳤어요. 그러자 남편이 처음엔 그럴 의도가 아니었답니다. 그냥 비상금 정도로 생각하고 모았던 건데 액수가 커지니까 욕심도 나고 그리고 자기가 생활비를 조금밖에 안 줘도 우리 먹고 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지 않았냐며 그래서 별로 문제라고 생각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애 아파서 나 일 쉬는 동안 내가 돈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알지 않았냐. 애 상담 한번 갔다 오면 십 얼마씩 까먹는 것도 알지 않았냐. 그런데도 당신 나한테 생활비랍시고 겨우 돈 백만 원도 안 되는 돈 갖다 준 거 말고 단돈 십 원이라도 더 주려고 해본 적 있냐. 정말 그간 가슴에 맺혀있던 말들을 미친 듯이 쏟아냈습니다. 그리고는 왜인지 눈물이 얼마나 흐르던지 단지 슬퍼서가 아니라 그간 서러움, 억울함, 그 모든 게 눈물이 되어 쏟아져 나오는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이후로 남편과 일주일 동안 냉전을 치렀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저는 남편을 없는 사람 취급했고 남편은 그런 제 눈치를 보더라고요. 십여 년을 같이 살면서 셀 수 없는 싸움을 해왔지만 그렇게 남편을 철저히 무시해본 건 처음이었는데 그래서인지 남편이 제 눈치를 정말 많이 보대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모습이 제 눈에는 어찌나 비열해 보이던지 사랑이 없어도 부모로서 평생을 함께 가려고 했습니다. 능력이 없는 남자여도 제가 선택한 사람이고 제 아이의 아빠니까 제가 책임지려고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란 작자에게는 능력뿐만이 아니라 책임감도 의리도 없다는 걸 알게 되니까 하루하루가 지나갈수록 더 꼴도 보기 싫어지대요. 그래서 결국 남편에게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가 없다고 이혼하자 했습니다. 그 삼천만 원 내놓으란 소리 안 한다고 대신 이 집이나 양육권 그 어느 것 하나 욕심내지 말라는 말과 함께요. 그리고 저는 직접 시부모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받자마자 시어머니께서 저더러 네가 웬일이냐며 비아냥거리시길래 그간 저한테 늘 불만도 많으시고 마음에 안 들어 하신 거 안다고 그래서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전화드렸다 했어요. 저희 이혼하기로 했어요. 하니까 잠깐의 적막이 흐르더니 갑자기 왜 그러랸니다. 그래서 시어머니더러 매달 애아빠가 생활비를 드렸던데 몇 년이나 드렸는지는 묻지도 않겠다고. 하지만 작년에 한참 애 때문에 생활비가 빠듯해서 생신 한번 건너뛰었을 때도 저한테 몇 번이나 짜증을 내지 않으셨냐. 그런데 보니까 그때는 애아빠가 심지어 평소보다 오십만 원이나 더 보내드렸던데 그걸 받고도 나한테 짜증을 내고 싶으셨냐 물었습니다. 그리고는 저희 집으로 왔어야 할 생활비 중 얼마를 갖다 쓰셨는진 모르겠지만 이제 아예 아들을 돌려드릴 테니 그 아들을 벗겨드시던지 팔아드시던지 마음대로 하시라 했어요. 솔직히 이제 와서 말이지만 어머님 아들은 저한테는 식충이 빈대에 불과하다고 없는 게 낫다고요. 남편은 이혼만큼은 못한다고 버티고 있지만 저는 이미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파트는 이미 팔아버렸어요. 다음 달에 새로운 사람들이 이사를 올 텐데 남편이 안 비켜줄 수는 없겠지요. 그리고 저랑 딸아이는 친정에 와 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제가 이혼하기로 했다니까 처음엔 이혼만큼은 안 된다, 돈 있고 사람 났냐 사람 났고 돈 났지 하셨지만 그간의 사정을 들으시더니 지금은 친정아버지께선 남편이 당신 눈에만 띄었다간 아주 사지를 찢어놓겠다고 벼르고 계세요. 그리고 딸애는 무슨 죄인가요? 지 아빠 같은 사람 만날까봐 무섭다며 벌써부터 결혼 안 한다고 저러는데 엄마로서 미안할 뿐입니다.